천북 화산 한우 불고기 단지에 왔습니다.
친구 성식이 그거 어제 전화해가지고 전화도 아니고 카톡
어,
소금구이 국내 한우 오백 그램
구독 좋아요 가입하라고.
어, 먹어보자.
접시 다섯 판.
그 서울에 요즘도 그 기영 기영원에
어, 음, 먹어보자. 먹어, 먹어봐. 먹어.
자, 다들 만나게 먹고 힘내자.
많이 드세요. 어, 이거?
응.
아무 왔다고서.
응.
옛날에는 그 뭐고 장군이 가스 그 지나면 광동 그쪽에 이런 그 유명한 집 있었잖아요. 그거 다 망했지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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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그거 진짜, 아, 맞아, 맞아, 맞아. 응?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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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묘지 그, 그 옆에 그와.
옛날에는 그래도 갔었는데.
응, 응.
음, 네, 거기, 거기 좀 질겼어, 근데. 근데 여기, 여기 정도는 아니었어. 고기가 좀 질겼다, 거기는.
그거도 진짜 맛있었대.
어, 그거 영원히 잘 될 것 같더만 나 없어져.
응.
음.
영원한 강자는 없다.
<laughs>
모양은 똑같았는데, 질겼어. 그죠? 응?
음. 시원하 많이 먹어라. 예진아, 따끔 노래만 해봐라. <laughs> 많이 먹어. 응? 어, 예, 캐라. 많이 먹어라.
아이고.
좀 익어야 돼. 좀 이게 살이 두껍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익어야 돼.
아니, 요 정도면 제일 맛, 제일 맛있을 텐데.
응? 예?
어. 아, 살짝 다 구워버렸어? 대박.
야, 야, 우리가 제일 많이, 많이, 많이 먹었다.
음, 저, 저기 반반 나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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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저 줘라, 일단. 응. 저, 줘라. 응. 아, 다 연어. 이제 빈자리가 좀 생기네. 아, 또 얘는 막, 한 보름 전에 예약했지.
그 작은 거 우리 거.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이래 먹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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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이제 국밥 있잖아, 국밥.
예,
어, 이게 죽인다, 그죠?
예, 예, 예.
음. 이 고기는 육회 있잖아.
예.
육회고기야.
음, 그러면, 그러면 맞, 있지, 맞지.
음. 음. 그럼 어떻게 하면, 이거 그대로 이거 저, 된장 찍어 먹잖아.
음,
이거 육회야, 육회야. 아, 그래서 국밥 먹을 자신 없다.
육회고기 진짜.
그, 뼈다구를 푹 구운 소고기 국밥. 음. 어, 냉면.
너무 맛있겠는데?
보자, 그 해라, 하는 대로 해라.
어, 자.
안에 차 아직 안 빠져나가고 있더라. 밥 덜 먹었는데.
어, 깜짝이야.
냉면도 먹고. 시원하 많이 먹어라. 국밥. 예전에 많이 먹어라. 냉면.
왜 더럽게 쓴 걸로 해?
마무리로 이제 냉면하고 국밥으로 마무리합니다.
이거 맛있나?
온 가족이 모여 참 행복이고 건강입니다. 우자든지 건강하고. 자, 전부 다 이쪽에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유, 뭐, 뭐, 뭐. 와, 이쪽에도 그렇고요. 예. 와, 이것도 뭐. 난리 났다. 이게, 뭐, 이게 대기하시는 분들. 와, 또 이거 뭐. 와, 또 대기, 대기하시는 분들이 한국이네. <laughs> 이건 뭐, 특별하지도 않는데 그러네. 아, 대요, 뭐. 차 봐라, 차. 와, 또 이거 뭐, 건물 짓네. 이거 뭐, 차가 봐라. 뭔데? 이거 어디다 줘요? 아, 지금 주려고? 선 편지 써놨나?
네, 편지랑 편지랑 제가 드리는 돈까지 여기 있어요.
어, 이거 선물로 주네. 아이, <laughs> 알았다. 음. 가. 와, 이거 뭐.
얘 이차 탄단다.
타라, 타고 가면 되지, 뭐. 뭐, 이것도 타고 가야지. 자, 저, 여기 또 유명한 커피 집에 이제 갑니다. 아이고, 예. 잘 먹고 가겠습니다.